다니엘61 후아유 2022년 11월 10일. 오늘 목사님과 권사님들과의 점심 약속이 있었다. 나는 마음이 불편할 것 같아서 취소하려고 생각하였으나 고민 끝에 목사님에 대한 예의도 아니고 목사님에 대한 감사한 마음을 표현하고 싶어서 식사에 가기로 마음먹었다. 식사 중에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분위기는 좋았고 불편한 마음이 없어졌다. 돌아오는 길 차 안에서 목사님과 이런저런 얘기 끝에 믿지 않는 진실에 대해서 얘기하게 되었다. 목사님은 방학 때 진실이를 만나보겠다고 말씀하셨다. 내가 만나달라고 부탁도 드린 것도 아니었는데 목사님은 벌써 나의 마음을 아시고 만나보겠다고 하신 것이다. 정말 감사했다. 이 약속의 자리에 있지 않았더라면 이런 일도 없었을 것이다. 이 불편함이 감사로 변하게 한 이 시간이 감사했다. 주님 감사합니다. 귀중한 시간을 오늘 하루 보내게 되었습니다. 주님 감사합니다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